와, 어우, 어우. 그러니까 이 집은 사실 양고기 전문점인데 여기서 이제 몇 번 저도 밥을 많이 먹어봤지만 전 양고기보다는 제가 이 집 오면 딱 먹는 거 있어요. 마파두부랑 가지. 가지 싫어하죠? 저 원래 가지 싫어했거든요?
응.
근데 여기서 가지 먹잖아요. 그럼 가지 좋아, 좋아해. 얘 무조건 좋아해. 진짜야, 진짜. 일단은 식사 개념이어서 가지랑 마파두부랑 볶음밥. 그러니까 원래 가지도 그렇고 마파두부도 그렇고 우리 군대랑 급식 먹을 때 맨날 마파두부도 나오고 막 가지요리도 나올 때 우리 절대 안 먹잖아. 근데 그 생각을 무조건 바꿔줄 거야, 여기가. 진짜. 볶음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. 이런 데 오면은 거의 다 뭐 마라탕, 양꼬치, 그 다음에 꿔바로우 이렇게 시키거든요. 근데 나는 그렇게 안 시키지. 사장님, 저희 주문할게요. 저희 마파두부랑 유니가지랑 볶음밥이요. 천천히 주세요, 사장님. 근데 양꼬치는 사실 그냥, 그냥 맛있, 그냥 맛있어요. 그냥 평이한. 어, 똑같잖아요. 그리고 내가 여기서 먹은 가지 요리는 사실 그 사장님이 추천해 주신 거였어, 처음에. 먹어보래, 가지 요리를. 근데 똑같아서 반응이. 가지요? 아, 이랬는데 맛있대. 일단 가지가 안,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그 가지 요리가 아니에요.
가지 안 해요? 가...
가지를 튀겨. 근데 그 식감이 너무 좋아. 겉은 바삭한데 속은 그 가지의 촉촉함이 어마어마해. 소스가 너무 맛있고, 이제 뭐 몇 번 먹어서 알겠지만 저는 약간 녹진하고 약간 찐득하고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. 국물도 맑은 것보다 약간 좀 걸쭉하고 이런 거. 그리고 여기 이제 사장님 말을 빌리면 마파두부는 이제 원래 중식하는 분들, 그분들이 그 업장마다 특유의 레시피가 있대. 그래서 이게 약간 기본이래, 그냥. 그 집에서 누가 요리를 한다고 했을 때 그 업장이 약간 기본되는 음식. 그리고 내가 이제 중국집을 말할 때 우리 짜장면집 있고 이렇게 중식 파는 집 있잖아. 중식 파는 집 중에는 가장 많이 왔던 것 같아. 아마 둘 다 지금 메뉴가 어? 어, 평소에 돈 주고는 안 사 먹는 그런 메뉴들일 텐데 먹으면 아마 좋아할 거예요. 저는 맥주 하나 먹을게요. 그리고 그냥 괜히 이 중식집 오면 항상 칭따오 먹잖아. 왠지 몰라. 음, 맛있어. 어, 나왔다. 예, 감사합니다. 진짜 맛있어. 어, 그래서 매운 거 좀 먹어요?
매운 거 저 잘 못 먹어요.
잘 못 먹어? 그렇게 맵진 않아. 맵다고 느낄 수 있는데, 그러면은 여기 고추 없는 쪽으로 줄게. 고추 걸러내고 먹어요.
네.
어우, 행복해. 이건 진짜 맛있거든. 와.
두부를 먹을 때 그 빈틈이 없어. 그러니까 원래 집에서 찌개 끓여 먹으면 그 찌개 국물 맛도 있는데 안에 있는 그 강한 두부 맛이 막 그 맛만 날 때가 있잖아요. 난 그게 좀 아쉽거든요. 물론 이제 그게 원래 두부 본연의 맛이고 그게 맛이긴 한데 이거는 그냥 빈틈이 없어. 그냥 계속 양념 두부, 양념 뭐 고기, 뭐 고추.
근데 맵지 않, 않은 것 같아요.
그죠? 그러니까 매워 보이는 비주얼인데 막 고추 있고 막 이렇게 한데 사실 맵지 않죠?
맵지 않아요.
어. 그리고 여기가 저 앞쪽 자리에 앉으면 주방이 보이거든요? 혼자 하셔, 이 모든 걸 다. 근데 주방이 깨끗해. 내가 봤을 땐 그랬어. 항상 깨끗하고 깔끔해. 대단하셔, 진짜. 아, 너무 좋다. 두부 되게 부드럽죠? 맞다, 맞다, 맞다. 감사합니다. 사실 이거 볶음밥은 이런 중국 음식이랑 밥 먹을 때 기름도 있고 양념도 강하잖아요. 이게 또 밥이랑 먹으면 하, 내가 너무 좋아하지. 이 소스랑 이게 좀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해갖고 한번 먹어봐봐요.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비벼가지고 마파두부 덮밥 되거든. 이게 좀 이따가 유니가지 나왔을 때도 그 소스에 비벼 먹잖아요. 그럼 가지덮밥. <laughs> 유니가지?
네.
그러니까 튀긴 가지 위에 그 유니 소스를 올리거든요. 아, 맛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익숙하지 않으면 <clears throat> 간도 세고 기름도 세고 향도 강하고 이러니까, 그러니까 이 맛은 느끼고 싶은데 처음 먹는다, 좀 어색하다 하면은 볶음밥이랑 같이 먹으면 좋지. 여기서 중요한 게 그냥 공깃밥은 안 돼. 이 볶음밥을 먹어야 돼. 감사합니다. 아, 예. 이게 딱 이 연기가 나잖아. 왜 그러냐면 이 안에 가지 봐봐. 이게 수분이 이렇게 살아있다니까. 근데 이거 한 입에 먹으면 진짜 뜨겁고, 아, 진짜 맛있다 이거. 그러니까 희한하다니까. 겉은 바삭하고 딱딱하고 식감이 좀 살아있고, 근데 속은 막 엄청 부드럽잖아.
녹는, 녹는 탕수육 느낌.
<laughs> 가지가 이런 맛인지 몰랐죠? 다시 알게 된다니까? 와, 사람 이렇게 많이 온다고? 야. 아, 근데 여기 오시면 좀, 어, 인내를 <laughs> 가져야겠다. 두 분이서 하시니까. 근데 주방이 안 돌아가면 뭐 이게 살 수가 있나 뭐. 내가 볼 때 주방은 한 명한테 최적화되어 있는 거거든. 우리가 알던 가지라는 식재료가 아니라 그냥 우리가 원래 좋아하는 누구나 맛있게 먹는 약간 고기 느낌도 나고 그냥 누구나 선호할 수 있는 식재료라는 걸 알려준 메뉴. 뭐 중식을 좀 맛있게 드시고 싶거나 어, 기존에 알던 식재료에서 예상을 벗어나는 맛있는 집을 찾으신다면 저는 여기 평화동에 있는 한나중화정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좋아하는 거는 이제 마파두부랑 유니가지, 그다음 볶음밥, 이렇게 세 가지 조합이 가장 마음에 들고, 이전까지 소개했던 맛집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오셔도 맛있게 드실 것 같고, 또 전주세끼 보고 많이 와주셨다고 하니까 뭐 저도 기분 좋고, 뭘 바라고 하거나 그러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어, 전주분들의 맛있는 한 끼 식사를 좀 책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추천드립니다.